네, 오늘은 7월 24일 사도행전 24장을 같이 상고합니다. 사도행전 24장은 사도 바울이 잡혀서 재판을 받는 과정이 나옵니다. 고발을 당했습니다. 종교에 너무 열심히 한다 그래가지고 더둘로 이 변호사가 고발을 해버립니다. 그래서 바로 이제 이 고발장이 접수되면서 벨릭스 총독, 이토 히로부미 같은 인물이죠. 이제 식민지 치하에 있으니까 로마의 총독으로 파견된 사람이 이 벨릭스가 이 사도 바울의 말을 들어보니까 바울의 말이 더 설득력이 있었던 거예요. 그리고 그걸 들어봅니다. 그러니까 바울의 위치가 굉장히 언변에도 그렇고 그 시대의 권력의 흐름 그리고 문화적인 측면에 굉장히 다방면에 이렇게 식견이 있었던 겁니다. 더둘로는 전염병이라고 속이거든요. 사상의 전염병 무섭죠. 전, 염, 이 염자에 물 숫자 9, 구자 나무 목자입니다. 염색이라는 것은 이렇게 염색약을 9번까지 염색약에 담갔거든요. 그러면 물들이거든요. 그게. 그래서 이 물들일 염자거든요. 그걸 병으로 봤던 거예요. 전도, 도를 전하는 거거든요. 같은 전자입니다. 근데 이 전도하는 그 주의 말씀, 그건 병을 고치는 거잖아요. 근데 그걸 거꾸로 봤던 거예요. 전염병으로 보는 거예요. 무섭죠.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 그 관점이 전혀 다릅니다. 하나님의 관점에서 어떻게 보느냐가 정말 중요한 것입니다. 그래서 인생은 죽을 날을 기점으로 첫 번째 쳐다봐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인생이 떠나서 하나님의 관점에서 두 번째로 쳐다볼 수 있어야 됩니다. 그리고 이 세 번째, 자기가 태어나기 전 그때를 기점으로 자기를 돌아볼 수 있어야 됩니다. 이 세 가지를 항상 유념해야 됩니다. 영원히 살 것 같지만 죽거든요. 그래서 죽음을 기점으로 생각을 해야 돼요. 이 성전을 예수님 앞에서 제자들이 자랑을 했습니다. 마태복음 24장. 그때 예수님은 이 성전에 멸망할 때를 기점으로 성전에 대해서 예언을 하십니다. 그래서 우리가 무엇인가 건물을 소유하고 재물을 소유했을지라도 죽을 때 되면 다 놓고 가거든요. 상속을 시켜줘야 됩니다. 그때를 기점으로 자기가 무엇을 해야 될지 깊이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. 그러면 자신의 인생을 새롭게 볼 수 있습니다. 그 시각이 중요한 겁니다. 잘못 보니까 더둘로 변호사는 그것을 전염병, 없애야 될 그 병으로, 원래 사울도 이 예수님의 이 말씀을 전염병으로 봤던 인물입니다. 전염병에 감염, 이 전염병으로 봐서 그 전염병에 감염된 이 그리스도인들을 잡아들였거든요. 예전에 사스 유명했죠. 이 전염병에 걸리면 바로 격리시키잖아요. 근데 그처럼 격리를 시켰던 건데 오히려 이 사도 바울이 그 전염병에 감염된 겁니다. 감염된 줄 알았는데 그것이 바로 고침을 받았던 겁니다. 자기가 원래 감염됐던 겁니다. 더둘로가 이 잘못된 이 마귀의 사상에 감염된 자입니다. 예.
더둘로가. 모르니까 그런 겁니다. 모르니까 자기를 고쳐줄 수 있는 의사와 같은 이 그리스도의 예수님의 복음을 이 전염병이라고 잘못 판단한 겁니다. 우리는 우리의 삶 속에서 어떤 것을 제대로 보고 있나요? 성경을 제대로 보고 있나요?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는 제대로 보고 있나요? 하나님의 시각에 대해서 한번 깊이, 하나님의 관점에 대해서 깊이 한번 생각해 볼 시점이 아닌가 싶습니다. 오늘은 사도행전 24장 같이 상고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누가 막 고발을 해도 여러분 인내하십시오.